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테소로 네이버 쇼핑 라이브 지금 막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릴게요. 저는 테소로 디렉터이자 쇼호스트 김효은입니다. 어, 오늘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하고 저희 테소로 또 이태리 아울렛 새해 맞이 또 초특가 라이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얼른 들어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오늘 처음 오시는 분들 제가 또 새해 인사해야죠. 아직 새해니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저희 테소로 또 앞으로 올 한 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도 또 예쁜 제품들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요 <laughs> 준비되어 있는 상품들이 여기 아래 보면 리스트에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일부러 방송 시간 시작하기 전부터 이렇게 좀 겉옷을 입고 방송을 좀 시작을 했어요. 음. 왜냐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울 캐시미어 머플러랑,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네, 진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뱀부 크로코록백도 이 제가 오늘 입고 다녔던 네, 이 퍼 옷 위에 한번 이렇게 매봤고요. 그리고 또, 어, 소가죽 카드 지갑까지 여러분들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어, 일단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자, 아래쪽에 보면은 상품 리스트 쭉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요. 일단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 제가 이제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일단 오늘 방송의 혜택을 잡으셔야 되잖아요. 그쵸? 이 라이브 방송의 혜택. 어, 일단 제가 하고 있는 요 머플러, 이 컬러 이름을 진짜 뭘 해야 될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드디어 만났잖아요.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팬톤 컬러가 무슨 컬러인지 아세요? 네, 바로 이, 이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바 마젠타라는 컬러가 팬톤의 올해 컬러인데 딱 그 컬러가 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레드 계열에서 시작은 됐는데 완전 레드가 아니라 그 마젠타 핑크라 그러는, 마젠타 핑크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시겠죠? 근데 요런 컬러 느낌이 올해의 팬톤 컬러예요. 그래서 이제 저도 보면서 굉장히 신기했는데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울캐시미어 머플러거든요. 이 핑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러분이 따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래 보시면은 저희 머플러 가격이 어제부터 굉장히 할인이 더 많이 됐어요. 완전 초초 초특가로 더 많이 할인이 돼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울캐시미어 머플러를 진짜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핑크도 단독으로 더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핑크가 아니라 다른 컬러를 구매하시잖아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미 세일된 가격으로 머플러를 구매하시면서 만약에 핑크까지 추가 구성으로 구매하게 되면 칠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 원래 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이 머플러 하나의 가격이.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울캐시미어 머플러거든요. 하나의 가격이 십일만 구천 원인데 오늘 여러분이 이 핑크와 만약에 그레이를 산다, 뭐 핑크랑, 어, 네이비를 산다, 뭐 블랙을 산다, 이런 컬러를 하시면은 여러분은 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 이태리 울캐시미어 머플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가능해요. 자, 그래서, 어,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제가 먼저 오늘 혜택을, 일단 제일 큰 혜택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컬러들이 쫙 나와 있으니까 보고 싶은 컬러 있으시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새로, 예, 이태리에서 도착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이 마젠타 핑크 컬러, 이름은 핑크예요. 핑크 컬러를 제가 이렇게 대표로 딱 두르고 있는데 색깔이 진짜 이뻐요, 여러분. 정말 이 팬톤의 올해 컬러에 맞게 색감 자체가 굉장히 그 좀 정열적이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네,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컬러를 선정했다 하더라고요. 딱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아이보리 빛의 베이지 빛의 겉옷 안에다가도 포인트를 해도 되게 산뜻하니 예쁘고요. 그리고 검정 색상이나 짙은 겉옷 있잖아요. 그런 걸 입고도 포인트를 해주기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색깔 자체가 되게 화사해요. 화사해서 머플러 요즘에는 뭐, 뭐 가-, 당연히 블랙 색상, 그레이 색상, 브라운 컬러 이런 것도 많이 좋아하시지만 오늘 그런 컬러도 할인된 가격으로 하시면서 포인트 컬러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울 캐시미어 머플러다 보니까 두꺼운 머플러가 아니라 이게 아주 가볍고 두껍지 않은 얇은 소재인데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가벼우면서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해서 이제 꽃샘추위 부는 거의 삼월 초? 네, 삼월까지? 사월 초까지 그렇게도 쓰실 수 있는, 숄로도 쓸 수 있는 울 캐시미어 머플러를 아무튼 오늘 여러분, 자, 요 핑크 가격 대박입니다. 핑크 가격 대박이에요. 어제도 여러분 진짜 많이 선택하셨어요. 어제 처음 할인을 더 했거든요. 그래서 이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제가 하고 있는 이 예쁜 핑크 색상, 그리고 다른 또 컬러들 보고 싶으시면은 채팅창에 얘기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머플러도 오늘 이제 방송 시간 내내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릴 거니까 언제든 채팅창 남겨주시면서, 일단 오늘의 메인은 이 가방이에요. 자, 제가 지금 메고 있는, 일부러 겉옷을 입은 이유가 지금 있어요.
항상 겉옷을 안 입고 요 가방을 메고 보여드리다가 실제로 요즘에 그쵸 겨울에 두꺼운 옷 입고 요 가방을 크로스로 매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겉옷을 아예 처음 시작부터 딱 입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 어, 일단 요 크로코 룩백은 긴 스트랩이 있어요. 탈부착이 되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뚱뚱하고 두꺼운 코트나 패딩 위에도 충분하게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네, 이렇게 멜 수 있는 예쁜 가방입니다. 자, 이제 이 가방도 역시 어, 라이브 방송 특가로 오늘 여러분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희 테소로가 이태리에서 직수입하는 바로 그런 가방입니다. 어, 이 가방은 저희 거의 그 베스트셀러예요. 예. 엄청 인기가 많은 베스트 제품인데, 자, 제가 겉옷을 좀 여러분 더워서 <laughs> 더워서 겉옷을 좀 살짝 벗고, 또 만약에 이제 뭐 겉옷 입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또 뭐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겉옷을 살짝 벗고.